어떤 한 여인에게서 어느 교회 목사님에게 한 맺힌 편지 한 통이 왔습니다. 그 편지의 내용이 뭐냐면 자기가 오랫동안 암으로 투병하고 있는데 그 남편이 뭐라고 하냐면 이혼을 하자고 합니다. 그래서 어느 날부터 이혼을 요구하면서 집을 나가서 다른 여자와 동거하며 밖에서 사는 거예요. 그런데 최근에 그 불륜녀와 함께 이 편지를 보낸 목사님이 교회에 출석하면서 행복하게 잘 살고 있다는 그런 한 맺힌 어, 짧은 편지의 내용이었습니다. 여러분, 그 목사님이 그 편지를 받고 어, 어떠했을까요? 주일날까지 기다렸다가 주일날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도 우리 교회 어느 예배실에서 주일날 예배를 드릴, 예배를 드리고 있을 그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장로님은 지금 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까? 이게 백 주년 기념교회 어, 얼마 전에 은퇴하셨던 이재철 목사님 그 설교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여러분 어떠세요? 그 장로님이 불륜녀와 함께 와서 예배드리는 그 예배를 정말 하나님께서 받으실까요? 여러분, 영적인 건강, 우리가 영적으로 얼마나 건강하느냐라는 것은 예배의 삶으로 나타납니다. 예배는 여러분 삶이에요. 만약에 예배의 삶으로 나타나지 않는다고 한다면 그것은 예배를 잘못 드리고 있다는 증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열심히 정성을 다해서 제사, 다시 말하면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제사를 받지 않으셨어요. 오늘 십 절의 말씀에, 말씀에 보면 뭐라고 말씀합니까? 소돔의 가문들아, 고모라의 백성아 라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부르셔요. 여러분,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 잘 아시죠? 소돔과 고모라는 굉장히 물질적으로 풍요로운 곳입니다. 그런데 너무 물질적으로 풍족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거만하고 교만해요. 그럴 뿐만이 아니라 아주 사람들이 음란합니다. 가난한 자들을 돌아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부르시는 거예요. 지도자들을 향해서 소돔이라고, 또 백성들을 향해서 고모라라고. 그러면 무슨 말이에요? 지도자들이나 백성들이나 다 똑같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 시대와 다를까요? 그러면 우리 풍족하게 잘 살죠? 사람들 마음이 어떨 것 같아요? 겸손할 것 같아요? 교만합니다. 거만합니다. 음란합니다. 잘 살면 살수록 사람들은 음란합니다. 그 문화가. 여러분, 로마 문화가 그랬잖아요. 너무 풍요롭고 잘 사니까 그 문화가 음란합니다. 하나님께서 소돔과 같고 고모라 같은 그러한 지도자들, 백성들에게 뭐라고 십 절에 말씀하시냐면, 말씀을 들을지어다, 법의 귀를 기울일지어다. 어떻게 보면 이것은 똑같은 말씀이나 마찬가지예요. 두 번을 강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잘 듣고 말씀대로 살려고 해야 되는데 말씀과 따로 산다라는 거예요. 말씀의 삶을 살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에서 뭐가 가장 중요할까요? 뭐 기도가 중요할까요? 교회 이렇게 출석하는 거, 또 찬양하는 거, 그러면 뭐 하나님 앞에 헌금하는 거, 뭐가 중요할까요?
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노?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지겹고 싫증이 난다. 이 살찐 거라는 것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제물을 드릴 때 가장 좋은 것을 가지고 드렸다라는 거예요. 저는 거, 병든 거, 흠 있는 거 이런 것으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가장 좋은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여러분, 제사에서 기름이나 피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피는 생명을 상징하잖아요. 기름은 또 얼마나 소중해요. 그래서 사람들은 먹지 않고 하나님께 드리죠. 그런데 하나님은 수송아지든 양이나 염소 피든 이제는 보기도 싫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볼 때마다 기쁨도 없고 즐거움도 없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기쁨을 잃어버린 이유가 그 다음 절에 나타나 있어요. 십이 절에 보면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라고 했어요. 예배 하나님 앞에 드리러 올 때 어떻게 오냐면 단지 하나님 앞에 보이기 위해서 왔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보이기 위해서. 여러분들 오늘 어떻게 오셨어요, 예배에? 하나님 앞에 예배 올 때 내 몸만 보이려고 도장 하나 찍으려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왔다는 거예요. 그 예배를 뭐라고 하냐면 죽은 예배, 형식적인 예배라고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예배를 어떻게 와야 될까요? 여러분들이 예배당에 오늘 올 때에 아침에 일어나서 몸 씻고 그리고 옷도 좋은 옷을 입고 왔죠. 이건 겉준비예요. 예배당에 올 때는 어떻게 와야 되냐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러 올 때는 마음도 준비하셔야 돼요. 그래서 로마서 여러분 십이 장 일, 이 절에 보면은 뭐라고 되어 있냐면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이니라. 그러면서 그 다음에 뭐라고 했냐면 너희들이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변화를 받아 새롭게 마음을 새롭게 하여 하나님 앞에 드리라는 거예요.
이런 마음을 새롭게 하는 게 어떻게 마음을 어떻게 하면 새롭게 될까요? 마음을 새롭게 하는 것은 여러분 마음이 새롭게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예전에 어렸을 때 농사를 지을 때 보면 가끔 농사하시는 분들이 땅에서 열매가 잘 이렇게 풍성하게 맺지 않냐면 어떻게 하냐면 포크레인을 동원해가지고 땅을 깊이 팝니다. 땅을 새롭게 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 때 어떻게 하면 마음이 새롭게 되냐면 내 자신을 토요일 날도 주일날 예배드릴 거 생각하면서 돌아보고 내가 하나님 앞에 회개할 것이 뭐가 있나? 내가 하나님 앞에 갔을 때 거리끼는 것이 뭐가 있을까? 돌아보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을 갈아엎는 거에 회개하면서 어? 그럴 때 성령이 어떻게 하시냐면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예배에 왔을 때 하나님을 찬양할 때 찬양하는 모습이 다르고 말씀을 들어도 그 듣는 것이 다르는 거예요. 여러분 마, 그 마태복음 십삼 장에 씨 뿌리는 비유가 나오는데 좋은 밭이 나오죠. 근데 그 좋은 밭이 그냥 좋은 밭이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땅을 일구어 가지고 돌멩이는 걷어내고 가시덤불은 다 걷어내고 그랬을 때 그게 좋은 밭이 되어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걷는 것이지, 내 마음속에 돌멩이 그대로 놔두고 가시덤불 그대로 놔두고 마음밭에 온갖 세상 생각밖에 없고 그런데 그런 곳에서 어떻게 열매가 맺을 수 있겠어요? 몸만 하나님께서 오는 거, 그것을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 마음으로 오라는 거예요. 마음을 가지고 그냥 주일이니까 오는 것 이거 아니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라고 했냐면 그들에게 그것 때문에 내가 괴롭다 그랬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십이 절에 보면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이 밟다라는 단어가 그 영어로 뭐냐면 trampling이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의 첫 번째 뜻, 영어 단어에 보면 그냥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런 뜻이 있잖아요. 첫 번째 뜻이 뭐냐면 쿵쿵거리며 걷다라는 뜻이에요. 두 번째는 무슨 뜻이냐면 그 소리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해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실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깥들에 와서도 안들에 와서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와 있습니다. 와 있기는. 그런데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너희들은 쿵쿵 소리 내며 건, 건, 걷는 것처럼 그래서 그냥 다 거룩한 것을 엉망으로 만들어 버린다라는 거예요. 너희들은 소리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 소리밖에 내용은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보실 때 원하는 그런 내용은 너희들에게 정말 보고 싶어하는 그런 내용은 없다라는 거예요.
요즘 교회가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여러분 정말 통회하는 마음으로 회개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여러분 어, 와 있습니까? 그렇게 예배를 드립니까? 성령으로 정말 성, 아, 성령 안에서 예배를 드립니까? 성령께서 정말 원하는 예배에 말씀으로 살아내는 그런 예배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그것 때문에 괴롭다라고 표현을 해요. 예, 예, 여러분 잘 아는 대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셨죠. 예루살렘 성전이 얼마나 화려합니까? 정말 화려합니다. 예루살렘의 성전에 올라갔는데 그거 아주 웅장하고 광대한 그러한 성전에 올라갔는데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시냐면 손에 채찍을 들고 상을 다 엎어버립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화를 내시는 이유는 뭐예요? 하나님의 성전을 엉망으로 쿵쿵거리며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원하는 소리가 없는 거예요. 그 전에 기도 소리가 있어야 되는데 기도 소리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정말 하나님을 높이는 찬양 소리가 있어야 되는데 그 소리가 없는 거예요. 무슨 소리만요? 장사꾼들의 소리만 들리는 거예요. 짐승들의 소리만 들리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래서 화가 나서 견딜 수 없어서 다 상을 엎어버렸어요. 여러분, 성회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룩한 성회를 거룩한 집회로 가장 그 모였습니다. 가장 크고 중요한 그 절기죠. 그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모였을까요? 그리고 이런 성회에 모이려면 어떻게 해요? 더 거룩하고 성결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야 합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런 삶이 없었습니다. 여러분, 다시 말하지만 예배는 삶입니다. 따로가 아니에요. 하나예요. 하나님이 얼마나 괴로우시면 십삼 절에 뭐라고 했냐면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공동 번역에 보면 이걸 이렇게 번역해놨어요. 제물 타는 냄새는 구역질이 난다. 자, 분향단이라는 곳이 있어요. 그 분향단에서 향을 피우죠. 자, 동물이 다 태워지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무 그 흡족하며 그 향이 냄새가 향기로운 냄새가 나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향을 피우는 곳에서 하나님께서 그래, 내가 너 예배를 내가 보니까 너무 기뻐. 너 마음을 보니까 내가 너무 기쁘다. 너 향기가 너무나 향기롭다. 이래야 되는데 하나님이 뭐라고 하냐면 제물 타는 냄새도 구역질이 난다. 구역질이 난대요.
하나님의 이러한 고통, 아픈 마음을 여러분들이 아냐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런 생각 안 해봤죠? 내 예배 드릴 때 나는 어떤 향기가 날까? 하나님이 감정이 너무 상해서 탄식하시고 고통스러워하세요. 우리는 이런 것을 잘 몰라요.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런 죄된 생활을 청산하라고 하십니다. 제발 멈추라고 하십니다. 저는 설교를 준비해서 많은 생각을 했어요. 나의 예배, 내, 나의 예배의 모습을 많이 생각을 했어요. 내가 내 인생에 하나님 앞에 드린 예배가 수없이 많은데 내가 정말 하나님께 향기로운 그러한 예배를 얼마나 드렸나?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는 예배를 얼마나 드렸나? 하나님이 나에 대해서 얼마나 역겹다, 구역질이 난다, 이럴 때가 얼마나 많았을까? 가슴 아픈 이야기죠. 여러분, 만약 예배가 삶이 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십이 절은 우리의 영적 상태를 잘 보여주고 있어요. 거기 이십이 절에 보면 너 은은 찌꺼기가 되었고 네 포도주에는 물이 섞였도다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순수한 은의 모습이 아니에요. 불순물, 쓸모없는 찌꺼기예요. 여러분, 그런 불순물이고 찌꺼기면 어떻게 돼야 될까요? 다 버리는 거죠. 이런 포도주에다 물이 섞여 있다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건 품질이 떨어진 상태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제가 어렸을 때 아버님이 가끔 술 좀 받아와라 그러면 예전에는 막걸리 있잖아요. 주막이라는 곳이 있었어요. 그럼 심부름을 가요. 정말 궁금해요. 이 술 맛이 도대체 어떨까 이게 궁금해가지고 한 모금 훌쩍훌쩍 하다 보면 병에서 큰 병에서 이만큼 차이가 나요. 그럼 다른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도랑에 흐르는 물을 갖다 거기에다가 채워요. 그리고 이제 가지고 가면 아버지가 뭐라고 하냐면 오늘 왜 이렇게 술은 이렇게 싱겁냐? 물을 좀 많이 탔나 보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예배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품질이 떨어진 이 상태의 모습이 우리의 예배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질적인 그러한 예배의 모습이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의 질을 높이시기를 원합니다. 예배의 질을 높이는 방법에 예배의 삶이 있어야 된다는 말이에요.
지금처럼의 삶은 여러분 안 됩니다. 십오 절에 보면 너희의 손에 피가 넘쳐난다 그랬어요. 자, 못된 짓 다 해놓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도 않아요. 마음에, 마음으로 준비하는 예배도 없습니다. 이건 예배의 실패입니다. 손으로 못된 짓 다 해가지고 하나님 보실 때는 자기, 자기 손으로 자기는 다 씻었지만, 깨끗하지만, 빌라도가 손 씻었죠. 나는 아무 죄 없다. 그런다고 깨끗합니까? 주님이 다 영적으로 다 보이는 거거든요. 사람의 모든 것이 주님 눈에 다 피해갈 수 없어요. 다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그 손으로 와가지고 하나님 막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뭐라고 하냐면, 너희들 그 손으로 아무리 빌어봐라. 아무리 많이 빈다고 하더라도, 기도한다 하더라도 내가 듣지 않겠다 하십니다. 기도해도 그러니까 응답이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안 살아계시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러면 도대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살아야 할까요? 십칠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선을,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며 라고 나와요. 선행을 배우라. 다시 말하면 옳은 일이 무엇인지를 배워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옳게 사는 것인지 이것을 우리가 고민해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내가 똑바로 살고 있는가? 그래서 바른 삶을 우리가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바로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배 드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바른 예배자의 삶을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십칠 절에 보면 억압받는 자 고아들, 과부들을 격려하고 도와주고 보호하라 말씀하십니다. 힘이 없고 그들은 돈이 없고 지켜줄 사람이 없습니다. 억울한 일 당해도 당하고 삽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에 지도자들이 얼마나 나빴냐면 과부들의 재판을 할 때 과부들의 그런 송사가 올려지지도 않아요. 왜요? 과부들은 해도 이익이 별로 없으니까. 근데 설사 올라갔다 하더라도 어떻게 하냐면 사례를 요구하는 거예요. 돈을. 그 어렵게 살아가는 그들에게 돈을 요구해요. 언제 하나님이 그렇게 가르쳤어요? 가르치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말씀과 정반대로 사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밖에서 잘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들에게는 돈만 보일 뿐 말씀이 보이지 않았어요. 그들은 바로 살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뭐라고 했냐면 과부를 변호하라 했어요. 이 변호라는 단어가 영어로 뭐냐면 plead라는 단어예요. 이게 애원하다, 호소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면 그 과부들을 도울 때 어떻게 도와라는 말이에요? 정말 애원하듯, 호소하듯 그렇게 변호하며 도와라는 거예요.
온 마음을 다해서 도우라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밖에서 우리가 그렇게 예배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여러분 쉬운 일은 아니죠. 참 힘든 일이죠. 세상에 우리는 예배를 잘 드리고 싶고 하나님을 잘 믿고 싶고 뜻을 따르고 싶은데 세상이 우리를 가만두지 않죠. 예배 드리고 나면 누가 내 상처를 한번 건드리면 확 올라옵니다. 그래서 이에는 이, 눈은, 눈은, 눈에는 눈으로 어? 막 분노가 나오고요. 봉사하면서도 짜증이 나고 불평이 나고. 그래서 우리는 뭐냐면 항상 죄인으로 사는 거예요. 늘 보면 죄인인 거예요. 의인이면서도 죄인이에요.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것밖에 없거든요. 여러분, 구약시대 제물은 살아서 드릴까요? 죽여서 드릴까요? 죽여서 드립니다. 죽어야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어요. 그러면 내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 드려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 자아가 살면 안 돼요. 죽어져야 돼요. 내 자아가 죽어져야 하나님 앞에 드려질 수 있어요. 팔팔 살면 하나님께 드려지지가 않아요. 내 자아가 팔팔 살면. 그래서 고기를 잡아가지고, 큰 고기를 잡아가지고, 뭐 고기를 해 먹으려고 그럴 때 고기가 팔팔팔 뛰면 그 얼마나 미끄러워요. 그러면 이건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럴 때는 어떻게 머리 하나를, 머리를 딱 칼로 때리면 쭉 뽑고 나면 그 다음부터 요리하면 이렇게 조리하면 굉장히 편안합니다. 그리고 먹을 수 있는 밥상에 올라옵니다. 죽어야 돼요. 옆에 사람 한번 해보세요. 잘 죽읍시다. 잘 죽어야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밖에서 어떻게 살았나? 하나님이 이십삼 절에 뭐라고 하냐면 이렇게 말을 해요. 도적과 짝했다. 너희들은 다 뇌물을 사랑했다. 자신들은 아니라 그래요. 아, 내가 언제 하나님 도적과 짝했습니까? 내가 언제 돈을 사랑했습니까? 자신들은 아니라 그래요. 근데 하나님을 보실 때는 도적과 짝한 거예요. 뇌물을 사랑한 거예요. 이 사랑했다라는 말이 남녀간의 뜨거운 사랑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얼마나 사랑했는지 알겠죠? 아니, 건널목에 이렇게 요즘에는 아이들도 건널목에 이렇게 건널 때 보면 아이들이 막 깍 매미처럼 나무에 붙어있는 것처럼 막 붙어있어요. 둘이 젊은 애들이 그 더운 날 여름에 그냥 좋아가지고 어쩔 줄을 몰라요. 얼마나 좋으면 얼마나 사랑하면 그럴까요?
예배의 삶, 말씀의 삶에는 관심이 없었어요. 교회 밖으로 나가면 전혀 다른 삶을 살고 다른 사람이 됩니다. 다른 것을 사랑합니다. 거룩한 열매가 없어요. 그래서 십육 절에 보면 너희 악한 행실이라고 되어 있지만 이건 복수예요. 너희 악한 행실들이에요. 그러니까 수 없는 예배를 드리고 살지만 밖에 나가면 거룩한 열매가 없고 악한 열매들 뿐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왜 이사야의 처음에 이런 내용이 나올까요? 일 장에. 예, 이때는 아직 나라가 망하기 전이죠. 왜냐하면 웃시야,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가 다스릴 때니까 아직 망하기 전이. 왜 근데 이런 내용이 앞에가 나올까요? 생각해 보셨습니까? 예배가 무너지니까 여러분 나라도 망하고 백성도 망했다라는 것을 말하고자 하는 거예요. 그때 만약에 그 선지자들이 외치는 말을 듣고 예배의 삶을 살았다고 한다면 망하지 않았을 거예요. 예배의 삶을 살 용기가 있는 사람들이 없었습니다. 아무리 외쳐도 듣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망한 거예요. 여러분, 예배의 삶이 있다면 절대로 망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 땅의 교회가 이 민족이 망하지 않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배의 삶을 회복하는 방법이에요. 여러분, 예배가 능력인 것을 사단도 알아요. 그래서 예배당에 오면 하나님 절대 못 만나게 합니다. 찬양을 통해서도 못 만나게 하고 말씀을 통해서도 못 만나게 합니다. 방해합니다. 느헤미야가 성전을, 성전벽을 재건하고 그럴 때 보세요. 도비야나 산발랏이나 이런 사람들이 얼마나 방해합니까? 근데 그, 그것을 조종하는, 그 뒤에서 조종하는 게 누구냐면 사단이에요. 왜냐하면 예배드리면 안 되거든요. 그게 능력이거든요. 여러분, 여러분 진짜 예배드리려고 마음 먹어보세요. 부부간에 트러블 생깁니다. 사단이 그렇게 싫어해요. 예배 전에, 예배 후에 조심하세요. 사단이 넘어지게 합니다. 여러분, 만약 예배를 제대로 드리면 어떻게 될까요? 자, 토요일날 막 기도를 준비해요. 말씀을 사모해요. 온 마음을 다해서 어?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마음을 막 새롭게 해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반드시 변화가 옵니다. 참된 변화가 옵니다. 영적으로 건강합니다. 성, 자기 신앙이 성장하고 성숙하고 복을 받고 열매를 여러분 맺게 됩니다. 틀림없어요. 제가 예를 들어 드릴까요?
자, 사무엘상에 보면 오벳 에돔이라는 사람이 나와요. 블레셋의 개가 왔을 때 사람들이 기앗 기앗 사람들이 번개를 보다, 아, 그 법궤를 보다가 어, 죽었습니다. 들여다보다가. 또 웃사가 소가 뛰는 것을 보고 붙잡다가 죽었어요. 그러니까 다 무서워가지고 다윗도 무서워서 하나님의 궤를 모시고 가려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오벳 에돔의 집으로 옮겨갔어요. 그곳에서 몇 개월 있었냐면 삼 개월이 있었습니다. 자, 오벳 에돔은 그걸 다 아는 사람 아니에요. 자, 법궤를 들여다보다가 죽었어요. 만지다가 죽었어요. 다윗 왕도 두려워했는데 자기가 잘못 섬기면 죽는 거예요. 그래서 삼 개월 동안 어떻게 섬겼을까요? 온 마음을 다해서 생명을 걸고 하나님을 섬긴 거예요. 근데 성경은 그렇게 삼 개월을 하나님 앞에 섬겼던 오벳 에돔의 집에 어떻게 하셨냐면 그 가문이 번창하고 다 능력 있는 사람들이 나오게 했답니다. 성경에 그렇게 돼 있어요. 역대상 이십육 장 사 절에서 팔 절 보면 그 조상의 가문을 다스리는 자의 큰 종사람, 그의 아들과 그의 형제들은 다 능력이 있어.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셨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오늘 십구 절에 있는 말씀이 다른 말씀이 아니에요. 십구 절에 보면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라고 했어요. 반드시 그렇게 예배를 드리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먹여주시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예배는 횟수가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횟수는 많은데 열매가 없다. 그건 예배를 잘못 드리는 거예요. 예배를 항상 드리는데 매사에 정직하지 못하고 내 분노대로 살고 원수 맺고 시기하고 미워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음란한 것 좋아하고 세상을 사랑하고 내 욕망대로 살아간다면 왜 예배를 드리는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회개도 없고 아픔도 눈물도 없다면 생각해 봐야 돼요. 그런데 이것이 여러분 우리 예배의 모습이란 걸 아세요? 예배와 삶은 하나입니다. 그런 예배를 드리시길 원합니다. 그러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